어, 이광현입니다. 어, 지금 에스에스 원, 투 코스 리딩 다 마치고 지금은 어, e-bike를 타고 어, 에스에스 투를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는 이유는 어, 제 가민을 스타트를 안 눌러서 지피에스를, 지피에스 정보를 찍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께 지피에스 정보를 어, 알려드리려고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자전거는 지니어스 어, 이라이드 바이크입니다. 어, 아주 좋네요. 아, 되게 잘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어, 지금 제가 올라가면서 촬영하는 이유는 여기 이제 uphill을 어디로 해야 되는지, 네, 어떤, 어디에서부터 uphill을 시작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어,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어, 웬만하면 차는 자동차 많이 가져오실 텐데 어, 군데군데 이렇게 좀 넓은 공간이 있긴 합니다. 근데 웬만하면은 어, 마을 아까 시작했던 제 영상이 시작했, 영상 시작하는 그 마을 입구 전에 좀 그 차 대로변이나 좀 넓은 공간에 차를 세울 수 있는 공간, 네, 결국에는 마을을 조금 벗어나서 어, 좀 조용한 곳에 차를 세우시고 마을로 오시는 게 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아, 굉장히 쾌적합니다. 날씨 뭐 오늘 비가 새벽에 비가 오고 땅이 젖어 있어 가지고 라이딩 시작할 때 조금 걱정은 했는데 그래도 막상 타고 나니까 즐겁네요. 아, 아, 지금 트레일 모드인데 얘를 어떻게 바꾸지? 얘를 바꾸는 게, 아, 여기구나. 어, 남자는 부스트죠. <laughs> 알밤 판매. 여기 오시면 어, 항시 예연목, 아, 예목원 체험장 여기서 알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한 봉지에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기본 만 원인 걸로 알고 있고, 뭐, 네, 요즘 밤 수확철이라 아주 싱싱하고 맛있는 알밤을 구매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지금 보이시는 알밤 판매라고 써져 있는 저 건물, 저 공터가 저희 메인 스타디움이 되겠습니다. 어, 제 메인 스타디움에는 시합 당일날 차를 어, 주차하실 수가 없습니다. 지금 뭐 보신, 보셨겠지만은 매우 협소합니다. 뭐 시합 부스, 메인 부스는 지금 저 하얀색 천막으로 이어, 어, 활용을 할 텐데, 안녕하십니까.
메인 부스를 활용할 텐데, 어, 그 주변에 이제 저희 협찬사 부스나 동호인 부스 뭐 이런 것들로 꽉 채워질 예정이어서, 어, 가급적이면 차량은 아까 말씀드렸던 마을 바깥쪽에 주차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조용한 마을이에요. 오늘, 오늘은 저희는 코스, 어, 시합 코스 영상 촬영을 위해서, 어, 지금 라이딩을 하고 있는데, 어, 아까 에스에스 투 운천 코스 피니시 지점에서 만나 뵀던, 어, 세산자, 어, 동호인 여러분들이 지금 뭐 태풍 링링 때문에, 어, 뭐 여러 가지 훼손돼 있는 코스 정비를 위해서 지금 열심히 땀을 흘리고 계십니다. 어, 저희는 오늘 일단 코스 리딩만 하고 돌아가지만 저희 다음 주 연휴 금요일, 어, 토요일 날, 어, 장비들을 좀 챙겨와서 쓰러진 나무도 좀 자르고, 어, 블로어로도 좀 코스를 잘 풀어내서 좀 깨끗하게 고속도로를 만들어 낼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지금 차량이 진입할 수 있는 뭐 셔틀로가 있기는 합니다. 지금 장군산 뭐 다 아시겠지만, 그렇지만, 어, 마을 분들과 그 다음에 세산자에 계신, 어, 동호인 여러분들의 와의 협의를 통해, 어, 장군산 셔틀은 금지하는 걸로, 어, 셔틀을 하지 않는 걸로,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꼭 숙지해 주시고, 어, 저희 케이씨에스 시합 때도 룰입니다. 어, 셔틀은 연습이나 코스 리딩 때 셔틀, 물론 이바이크도 에스에스 투까지는, 어, 안 되는 걸로, 어, 저희가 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장군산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분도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기 셔틀을 금지해 놓고 하다 보니까 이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십니다. 그래서 뭐 사실은 이바이크 당연히 통제해야 되는 게 맞는 거지만, 사실 제가 여기 상주하면서 그거를 다 체크하지 않는 이상, 어, 이바이크 라이딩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어, 뭐 이런 부분들은 자연스럽게 어쩔 수 없, 어쩔 수 없지만 그냥 자연스럽게, 어, 지나가야 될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최대한 규정을 지키고 싶지만, 어, 어쩔 수 없는 부분 좀 양해해 주시고요. 또 한 가지는, 어, 공식 연습 일정이 딱 날짜가 정해져 있는데 뭐 그것도 역시나 같은 이유로 여기 코스 통제를 못하기 때문에, 어, 이번 마지막 삼 차전은, 어, 자율적으로, 예, 자율적으로 오셔서, 어, 코스를 연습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어, 연습, 아, 시합, 시합 당일날 이바이크 갖고 오시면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바이크인데 배터리를 빼고 난 타겠다, 그거는 인정합니다. 예. 그리고 다 아시겠지만 앞뒤 백칠십, 백팔십 밀리미터 이상 넘어가면 실격입니다. 이 점 꼭 장비 컨디션 숙지해서, 어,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에스 원과 투를, 어, 랜섬 튠 무동 바이크를 가지고 힘들게 훈련을 했습니다. 아, 그렇지만 굉장히 상쾌했고요. 지금 이 바이크를 하면서 올라가니까 참 편하고 즐겁긴 합니다. <laughs> 아, 장르가 틀리니까요. 모든 장르 다 갖고 재밌는 라이딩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인도 태풍 닝닝 영향이 진짜 크긴 큽니다. 나무들 쓰러진 것도 많고.